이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반려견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고 조절할 수 있도록 인식을 심어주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청소기를 바닥에 놓고 청소기를 쳐다보는 순간 칭찬 신호 후 보상해주세요. 작동시키지 않은 청소기를 조금씩 움직여주세요. 이때 반려견이 청소기를 시선으로 확인하는 즉시 칭찬 신호 후 보상해주세요. 청소기의 스위치를 켜는 순간 칭찬 신호 후 보상해주세요. 켰다 껐다를 반복하며 칭찬해줍니다. 청소기의 작동 시간을 점점 늘리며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진행해주세요. 혹시라도 청소기를 향해 짖거나 달려들 경우 모든 걸 중단해주세요. 청소기도 끄고 움직임도 멈춰주시는 겁니다. 반려견이 스스로 흥분을 가라앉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차분해졌다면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청소기에 대한 긍정적인 소개를 꾸준히 진행할 경우 부정적인 감정을 서서히 극복하게 됩니다. 이 방법은 반려견의 한계치에 맞도록 둔감화를 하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. 무작정 노출시키는 것이 아니라 반려견이 이겨낼 수 있을 만큼씩 점진적으로 노출을 시켜 반려견도 자극을 극복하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얻고 보호자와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하는 일석이조의 현명한 방법입니다. 청소기를 무서워한다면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.